여러분 안녕하세요, 플랑입니다. 오늘은 one brand haul을 한번 찍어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정말 좋아하는 가방 브랜드인 vunque의 제품 5가지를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이렇게 각을 잡고 한 번에 5개를 확 산 게 아니라 <laughs> 그때그때 쓰임새에 맞는 필요한 걸 사다 보니까 이렇게 많아졌더라고요. 어떤 기준으로 어떤 가방을 샀고 만족하면서 사용하고 있는지 하나씩 말씀드릴게요. 제가 vunque에서 첫 번째로 샀던 가방은 오캄두 숄더 스몰 사이즈예요. 요거는 얼마 안 됐어요. 같은 vunque에서 오캄두 숄더랑 바게트백을 굉장히 고민을 했었어요. 이 둘이 살짝 결이 비슷해 보이는 그런 가방이란 말이죠. 근데 백화점에 가서 실물을 보고는 이 오캄두 숄더로 결정을 했던 게, 바게트백도 굉장히 예쁘고 단정했는데 그거는 아무래도 각이 잡혀 있다 보니까 조금 더 포멀한 느낌이 드는 그런 가방이었거든요. 근데 이 오캄두 숄더는 보시다시피 굉장히 유연한 가죽이에요. 그래서 그때 당시 제 목표였던 여행용 가방에 이게 조금 더 맞는 것 같고, 또 평소에도 제가 캐주얼한 옷을 자주 입으니까 바게트백보단 이 가방이 훨씬 더 저한테 잘 어울리겠다 싶어서 구매를 했습니다. 컬러는 라이트 베이지고요. 화이트라고 하기에는 베이지인데 베이지라고 하기에는 화이트인 약간 때가 탄 화이트 같은 느낌? 근데 처음부터 이랬어요. vunque의 상징이죠. 이 면도칼 장식으로 가방을 열 수 있고 이렇게 플랩 형식으로 열게 됩니다. 안에 수납 공간은 어머? 안에 수납 공간은 이렇게 3개로 나눠져 있는데, 저는 사실 커다란 파우치에 물건을 한 번에 넣는 걸 좋아하는 스타일이라서 이렇게 먼저 나의 수납의 자유를 제한하는 그런 organizing을 별로 좋아하지는 않는데, 얘는 딱 이렇게 보시다시피 밑판이 되게 넓고 가죽도 유연해서 그래도 당장 보이는 것보다는 조금 더 많이 들어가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냥 구매를 했습니다. 근데 역시 제 기대를 충족하는 굉장히 좋은 수납력을 보여주는 친구입니다. 진짜 진짜 잘 늘어나요. 중간 수납 부분은 이렇게 지퍼를 잠글 수 있어서 조금 중요한 물건을 넣으면 되고, 안감도 색깔이 되게 예쁘지 않나요? 연보라색이어서 딱 이런 베이지 컬러랑 무난하게 잘 어울리는 것 같고, 얘는 진짜 제가 이번 3월에 샀는데 7월에 여름 가방을 살 때까지 진짜 이것만 들었어요. 제가 옛날 영상에서 리뷰했던 루이비통 가방이 굉장히 무색해질 정도로 이 가방을 정말 4개월 내내 들고 다녔습니다. 일단 제 데일리 백이 되기 위한 조건인 수납력 굉장히 만족스러웠고 활용도도 정말 좋았어요. 이게 두 번째 끈 길이고 이거보다 더 짧게 해서 숄더로 매거나 아예 길게 해서 크로스로 멜 수도 있단 말이에요. 가방 하나를 세 가지 타입으로 멜 수 있다는 게 정말 좋았습니다. 여기다가는 약간 이런 식으로 조그만 키링을 달아주면 되게 예쁘고 잘 어울리더라고요. 요거는 라디레 키링인데 텐바이텐에서 샀어요. <laughs> 프랑스에서 사온 건 아니고 텐바이텐에서 산 라디레 키링을 달아줬습니다. 숄더로 매면 제 키 기준으로 딱 골반 정도 오는 길이에요. 그리고 저는 두 번째 기장으로 해서 크로스로 매줘도 그렇게 어색하지 않고 괜찮더라고요. 이렇게. 그래서 이 친구를 굉장히 만족스럽게 사용하면서 분크라는 브랜드에 눈을 뜨게 됩니다. 두 번째 가방은 제가 전에 쇼츠로도 한번 소개한 적이 있는 가방인데요. 짠! 너무 예쁘죠? 러브 토크 토트라는 가방입니다. 하, 진짜 너무 미쳤지 않아요? 너무 사랑스러워. 너무 예뻐요. 정말 봄, 여름에 어울리는 하트 모양의 쉐입과 컬러예요. 이거는 딱 봄에 드는 포인트 가방으로 쓰려고 샀는데 이때 제가 판교 현대백화점에 가서 분크 매장을 둘러보다가 두 가지 가방을 최종적으로 고민을 하고 있었어요. 요 가방이랑 분크의 그런 기본 시그니처 토크 토트? 토트 토크? 아무튼 그 시그니처 라인의 pale pink 컬러를 고민을 하고 있었는데 컬러로는 솔직히 핑크가 조금 더 마음에 들었어요. 근데 요거는 쉐입이 너무 말도 안 되는 거예요. 이렇게 부담스럽지 않게 하트를 풀어낼 수가 있을까 싶은 마음에 요거로 선택을 했습니다. 그리고 기본 토크토트보다는 요게 조금 더 사이즈가 작아서 이렇게 top handle로 들었을 때 덜 부담스러운 크기이긴 했어요. 컬러는 총 6가지가 있는데 이게 막 실버 컬러도 있고 좀 candy pink, hot pink 컬러도 있고 그냥 블랙이랑 베이지도 있었던 걸로 기억을 해요. 근데 저는 딱 봄에 드는 가방으로 쓰고자 이 밀키 옐로우 컬러를 골랐습니다. 진짜 지금 이 화면으로 보는데도 너무너무 예뻐. 이것도 역시 면도칼 장식으로 열 수 있고 요거는 지퍼가 따로 달려있기는 한데 둘 중에 하나만 잠궈도 안 떨어져요. 근데 보통 지퍼를 열고 닫는 것보단 그냥 요거를 한번 툭 했다가 푸는 게 나아서 저는 지퍼는 열어놓고 요 면도칼 잠금만 하고 다닙니다. 그냥 딱 봤을 때는 이렇게 손바닥 정도 되는 크기잖아요. 근데 밑판이 정말 듬직하게 넓습니다. 그래서 얘도 보기와 다르게 수납력이 굉장히 좋은 친구고 지퍼도 이렇게 끝까지 열려서 정말 물건이 끝도 없이 들어가는 친구입니다. 이 친구의 장점, 귀엽다, 예쁘다, 사랑스럽다. 근데 아무래도 컬러적인 단점이 조금 있기 마련이죠. 지금 저도 여기에 조그맣게 이염이 생기긴 했거든요. 아마 제가 물이 드는 옷을 입고 이렇게 좀 마찰이 있었던 것 같은데 뭐 뒷면이니까 안 보이지 않을까요? <laughs> 그리고 저는 가방을 토트로 드는 걸 좋아해서 보통 평소에는 이렇게 손잡이를 활용해서 드는데 그러다 보니까 손잡이가 조금 때가 탈 그런 위험성이 있어서 요거는 완전 데일리 백이라기보다는 약속이 있는 날 드는 특별한 포인트백으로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때가 타도 지가 타봐야 검은색이 될 것도 아니고 조금 탁한 노란색이 되겠죠. 그래서 저는 그걸 감수하고서라도 이 컬러를 골랐습니다. 정말 바라만 봐도 배가 부르고 약속 장소에 들고 나가면 친구들도 다 너무 예쁘다고 잘 샀다고 해주는 그런 가방이에요. 요거에는 어울리는 키링이 뭘까 생각을 해보다가 아예 분크에서 파는 키링을 하나 샀어요. 매장에 가니까 키링 종류가 진짜 많은 거예요. <laughs> 그래서 하나하나 대보다가 진주 리본으로 된 키링도 있었는데 그거는 조금 더 샤랄라한 느낌이 강해서 요 핑크색 곰돌이랑 하트가 그려진 키링으로 구매를 했고, 오, 너무 예쁘지 않나요? <laughs> 요 노란색 하트 가방에는 요 참이 진짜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이왕에 이런 포인트 컬러의 포인트 쉐입이면 아주 그냥 화끈하게 핑크색도 섞자 해서 <laughs> 이렇게 조합을 해서 들고 다니고 있습니다. 너무 예쁘지 않나요? 진짜 너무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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쁘다. 정말 만족스럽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분크에서 구매했던 가방은 백팩인데요. 헤이더블 포켓 백팩이에요. 이거는 이번 봄, 여름에 다녀온 LA 여행을 앞두고 여행에서 쓸 백팩을 찾다가 구매를 했는데요. 제가 지금 시간 순서대로 보여드리는 거라 이때는 사실 저한테 두 개의 분크 가방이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너무 한 브랜드를 단기간에 많이 사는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는 조금 다른 백팩을 찾아보자. 그리고 내가 평소에 막 백팩을 매는 건 아니니까 조금 여행용으로 저렴한 가방을 찾아보자 라고 생각을 하면서 찾다가 결국엔 분크로 돌아와서 이 가방을 구매를 했습니다. 이거는 저에게 정말 정말 효자템이고 저는 벌써 이거 뽕을 뽑았다고 자부할 수 있어요. 일단 첫 번째로 제가 이 가방을 샀던 목적인 7박 8일간의 LA 여행에서 8일 동안 이 가방을 맸어요. 저는 원체 보부상이라서 어차피 여행에 가서 짐을 적게 들 수 있는 운명이 원래 아니란 말이죠. 그러면 이제 남은 선택지는 최대한 예쁜 가방 안에 많은 짐을 넣는 거잖아요. 그리고 여행은 아무래도 오래 걸어야 되니까 한쪽으로 무게가 쏠리는 숄더백 대신에 이렇게 백팩을 구매를 한 건데, 근데 정말 이 친구는 당연하게도 일단 많이 들어갑니다. 이렇게 복조리처럼 여는 방식이고 안에야 정말 혜자스러운 수납력을 자랑하는 친구였어요. 수납력도 좋았고 이건 보시다시피 나일론 소재란 말이에요. 그래서 뭐가 묻어도 그냥 툭툭 털거나 물티슈로 닦아내면 돼서 정말 정말 편했습니다. 그리고 여행 다니다 보면 이제 물티슈 같은 거나 아니면 선글라스 같은 조그만 짐들이 있잖아요. 그런 짐들을 여기 이렇게 양 사방에 포인트 포켓에 넣고 다니니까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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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편하더라고요. 옆에 공간이 되게 특이한데 여기 밑에 보이시나요?
이렇게 손가락을 넣어서 편하게 열고 닫을 수가 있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끈은 또 특이하게 가죽으로 되어 있단 말이죠. 그래서 나일론 백팩인데도 불구하고 너무 캐주얼한 느낌이 아니라서 저는 여행 갔을 때 원피스에도 이 가방을 되게 잘 메고 다녔습니다. 끈 조절은 이렇게 버클로 하는 방식이라서 그냥 편하게 기호에 따라서 조절해주시면 돼요. 요거는 이제 몸체가 크니까 요즘 유행하는 인형 키링을 달아줘도 되게 예쁘더라고요. 저는 요 복조리 부분에 인형 키링을 달아줬었거든요. 너무 귀엽죠? 이것도 LA 여행 가서 사온 마리오인데 이렇게 여행 내내 마리오를 달고 다녔습니다. 저는 이거를 올해 4월에 구매를 했는데 제가 구매하고 난 뒤에 이게 가방이 인기가 조금 많아졌는지 컬러가 여러 가지 새로 나왔더라고요. 근데 저는 다시 사도 블랙으로 살 것 같기는 해요. 아, 귀여워. <laughs> 귀여워. 이런 큰 인형도 부담 없이 코디를 할 수가 있어요. 교동이 자랑 맞습니다. 이 가방의 유일한 단점은 굉장히 뜨거웠다는 거. <laughs> 햇살을 맞다 보니까 이 몸체가 굉장히 뜨거워지더라고요. 근데 그거 말고는 특별한 단점 하나 없이 정말 잘 사용했습니다. 다음 제품은 제가 여름을 위해서 구매했던 가방이에요. 페스토네 바스켓 피콜로 사이즈입니다. 요거는 이번 6월에 구매를 해서 정말 여름 내내 들고 다녔던 가방이에요. 사실 괜히 계절이 바뀌면 가방을 사고 싶어지지 않나요? 저만 그런가요? 그래서 이번에도 여름을 맞이해서 여름 가방을 찾아보다가 구매를 했는데 제가 이걸 살 때는 진짜 꼭 이번엔 정말 vunque가 아닌 다른 브랜드를 사겠다라고 다짐을 하고 가방을 찾기 시작했는데 제가 생각한 여름 가방의 요건은
일단 가벼워야 되고 가죽보다는 캔버스의 느낌이 조금 들어가 있었으면 좋겠고 top handle이 되어야 되고 여름엔 또 더우니까 숄더나 크로스도 가능해야 되고 너무 크면 숄더나 크로스로 맸을 때 걸리적거리니까 적당한 크기여야 하지만 또 양산이나 선풍기 같은 건 들어가는 수납력을 가지고 있어야 했어요.
그 기준들을 다 통과한 제품이 바로 요거였습니다. 근데 정말 답정너가 아니고 정말 이번에는 내가 vunque가 아닌 다른 제품을 사보겠다 라고 생각하고 열심히 골랐는데 이렇게 됐습니다. 컬러는 4가지가 있었고 화이트랑 핑크처럼 조금 더 여름이랑 잘 어울리는 컬러들도 있었는데 저는 이 브라운이랑 캔버스의 조합이 굉장히 클래식한 여름이라고 생각을 해서 구매를 했습니다. 이것도 역시 면도칼로 잠금이 가능하고요. 내부는 이렇게 넉넉한 통짜 수납이에요. 그래서 파우치 같은 걸 넣으실 분들은 자유자재로 물건을 수납해 주시면 되고 여름에 이렇게 달랑달랑 들고 다니기에 정말 딱이었던 가방이에요. 이거는 가방 자체가 엄청 크진 않으니까 너무 커다란 인형 말고 한 요 정도 크기의 적당한 인형 키링을 달아주면 아주 귀엽게 잘 어울립니다. 귀여워.
너무 귀여워. 제가 마지막으로 분크에서 구매한 제품은 드디어 가방이 아닙니다. 바로 카드 지갑인데요. 발라카 카드 지갑 pale pink 컬러예요. 이거는 비주얼이 그냥 말이 안 되지 않나요? 제가 이런 베이비 핑크 컬러를 굉장히 좋아하긴 하지만 그렇다고 막 공주공주한 이런 디자인을 좋아하는 것도 아니란 말이에요. 저는 지갑이 많거든요. 저는 지갑이 지금 굉장히 많아요. 분크 매장에 가서 이걸 보자마자 충동 구매를 했습니다. 그 자리에서. 요게 리본이 달려있는데 생각보다 부피가 엄청 있는 디자인은 아니에요. 그래서 이렇게 잡았을 때 크게 뜨지 않고 손에 쏙 들어오는 그런 지갑이고 수납 공간은 무난합니다. 양쪽에 수납 공간이 3개씩 있고 뒤쪽에도 카드 넣는 공간이 하나 있어요. 그래서 카드 최소 7장은 들어갈 수 있는 넉넉한 지갑이에요. 컬러가 화이트, 블랙, 그리고 제가 산 핑크가 있는데 제 지갑을 보고 친구가 바로 화이트를 구매를 했던 정말 실물 깡패인 그런 지갑입니다. 네, 이렇게 제가 갖고 있는 분크 제품들을 하나하나 다 보여드렸는데요. 저도 모르는 사이에 저는 분크를 사랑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같은 브랜드에서 나왔는데도 다 디자인이나 소재가 달라서 적재적소에 활용을 잘 해주고 있습니다. 그럼 앞으로도 분크에서 예쁜 제품들이 많이 나오길 바라면서 영상 마치겠습니다. 오늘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